네, 안녕하세요. 이부자리TV 박소장입니다. 지금 저희는 고덕 파라곤 아파트 현장에 지금 나와 있고요. 지금 저희가 앉아 있는 것은 고덕 파라곤 아파트 로비입니다. 네, 그러면 지금부터 고덕 파라곤 아파트 27평형 현장으로 함께 구경하러 가시죠! 지금 현재 고덕 파라곤 아파트 27평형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지금부터 세심하게 저희 이부자리TV와 함께 방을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현관에서 보시는 모습인데요. 보시는 신발장이 굉장히 넓게 형성이 지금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이쪽으로 한번 보시면 나가실 때 몸을 한 번 더 점검하기 위해서 전신 거울이 이렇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신발장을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신발장을 열어보시면 굉장히 많은 신발이 수납 가능하게끔 형성이 되어 있고요. 신발 관련 도구들 수납할 수 있게끔 양옆에 수납장 마련되어 있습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형성이 되어 있고요. 이제 우산꽂이랑 소화기 따로 비치할 수 있는 자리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방을 한번 구경하러 가시죠. 네, 지금 여기가 들어오자마자 바로 오른쪽에 있는 가장 작은 방인데요. 지금 전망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전망을 보시면 지금 고덕신도시 중심상업용지 가는 길목에 있는 이제 지하차도가 눈에 보이고 있습니다. 네, 시원시원 막힌 게 없는 view로 아주 깔끔하게 마련되어 있고요. 지금 이쪽 보시면은 붙박이로 지금 수납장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붙박이를 한번 살펴보시면 드레스룸으로 부족한 옷장이나 아이들 옷 같은 거 여기다 보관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고요. 아니면 이부자리 같은 것도 보관하기 아주 좀 편리하도록 마련되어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도 역시 거울이 마련되어 있고요. 여기 수납할 수 있는 그런 수납 공간들도 디테일하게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쪽을 보시면 이쪽에도 마찬가지로 물건을 적치할 수 있는 뭐 책이라든지 뭐 각종 필요한 용품들을 보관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이제 방마다 개별 난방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뭐 난방비 절약도 충분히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한번 다른 방으로 가보시죠. 바로 옆에 위치하고 있는 화장실인데요. 욕조랑 그라데이션 타일이 눈에 보이고요. 그리고 거울 수납장까지 잘 마련된 그런 모습입니다. 그리고 팬트리가 마련된 공간으로 보이는데요. 지금 팬트리에 시트지를 붙임으로써 굉장히 세련된 느낌을 보여지고 있습니다. 팬트리를 한번 열어볼게요. 팬트리를 열어보면 여러가지 식료품이라든지 각종 용품들을 좀 보관하기 좋게 이렇게 팬트리가 깊숙하게 형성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안쪽으로 한번 가보시죠.
이제 두 번째 방인데요. 뭐 아이들 방으로도 괜찮고 아무래도 크기가 적당하게 생활하기에 딱 괜찮은 공간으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지금 창호를 사용한 게 전부 한화 창호를 시공을 했고요. 그리고 이중창호로 지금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바깥에 소음 같은 거에 영향을 덜 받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위쪽에 보시면은 이제 화재 경보기 바로 작동할 수 있게 방마다 마련이 되어 있고요. 스프링클러가 지금 양옆에 두 개가 설치가 되어 있어서 이제 혹시 모를 화재에 대비한 그런 아주 세심한 시공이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고요. 그럼 다음 방으로 한번 넘어 보실게요. 이제 안방으로 들어가는 입구에 마련되어 있는데 제가 여기서 좀 재밌는 점을 한 가지 발견했습니다. 보시면 문의 경첩이 굉장히 특이하게 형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게 어떻게 된 거지? 혹시 손이 끼면 어떡할까 저도 걱정을 했는데 한번 제 손을 직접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손을 넣어도 전혀 다치지 않게끔 이런 세심한 배려들이 눈에 보이네요. <laughs> 네. 자, 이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지금 여기가 안방의 모습인데요. 지금 우측편으로 보시면은 지금 작은 베란다를 이중창으로 시공함으로써 굉장히 시원한 view가 탁 트인 그런 효과가 지금 있는 것 같고요. 이쪽에는 이제 방화문으로 대피 공간을 마련해 놨습니다. 혹시 화재가 발생하게 됐을 때 불이 안쪽까지 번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방화문을 시공했다고 합니다. 이쪽 이제 파우더 룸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이쪽에 화이트 컬러로 파우더 룸을 시공해서 아무래도 뭐 화장이라든지 각종 뭐 로션 같은 거 세안용품을 바를 때 아주 적합한 공간으로 보여지고요. 각종 이제 화장품 같은 거를 보관할 수 있게끔 이렇게 수납도 굉장히 잘 되어 있는 거를 눈으로 저희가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안방에 이렇게 안방 화장실이 따로 마련되어 있고요. 안방 화장실도 굉장히 환한 느낌으로 젠다이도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 있고 샤워 부스가 이렇게 나눠져 있고요. 아무래도 샤워기는 아메리칸 스타일을 사용해서 아무래도 깔끔하게 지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드레스룸으로 한번 같이 넘어가 보실게요. 드레스룸을 보시면 지금 매우 많은 옷을 보관할 수 있게끔 이렇게 디귿자형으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한번 직접 들어가 볼 건데요. 보시면 위아래로 수납할 수 있게끔 그렇게 마련이 되어 있고, 이쪽도 마찬가지로 안쪽 깊숙하게 지금 드레스룸이 마련된 모습이 보입니다. 그리고 각종 넥타이라든지 가방, 아니면 수납용품을 보관할 수 있게끔 이런 디테일을 신경 쓴 게 눈에 보입니다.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아래쪽에도 이렇게 선반을 설치를 해갖고 옷들을 걸기 아주 적합하게 보이네요. 거실과 주방을 설명해 드릴 건데요. 지금 보고 계신 집이 27평형이라는 걸 감안했을 때 굉장히 넓게 지금 체감상 한 30평 이상 느껴지는 공간으로 아주 구조를 굉장히 짜임새 있게 짰다고 느껴지는데요. 한번 거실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보시면 굉장히 거리가 넓게 짜여져 있고요. 지금 창도 이중창과 넓게 와이드 창으로 형성되어 있고요. 보시면은 벽 쪽에 이제 TV를 놓을 수 있는 곳에 아트 월을 시공함으로써 조금 깔끔하게 TV를 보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겠고요. 주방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주방을 보시면 이렇게 디귿자 싱크대형으로 조리하기 가장 편안한 그런 동선으로 짜임새 있게 마련이 되어 있고요. 보시면 가스레인지는 SK 제품이고요. 3구짜리 쿡탑을 사용한 게 눈에 보입니다. 그리고 좀 보이진 않겠지만 좀 깔끔한 마감을 위해서 안쪽에는 후드가 이런 식으로 잘 마감되어 있어서 겉으로 봤을 때 후드가 있는지 없는지 모르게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고요. 보시면은 싱크볼하고 이제 조리를 할 수 있는 공간이 굉장히 길게 널찍하게 빠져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 이렇게 미니 TV가 역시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설거지를 하거나 조리를 할 때 같이 TV를 보면서 지루하지 않게끔 이제 요리를 할 수 있는 공간이기도 한데, 조리를 하다가 갑자기 어느 순간 벨을 눌렀을 때 이 TV로 이제 안쪽으로 진입할 수 있는 버튼을 눌러줄 수 있게 아주 실용성 있게 나왔습니다. 이제 양문형 냉장고를 놓을 수 있는 자리가 비치가 되어 있고요. 요거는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에요. 자, 푸시형으로 눌러서 편안하게 이제 수납할 수 있게끔 마련되어 있는 공간이고요. 보시면 슬라이딩식으로 위아래로 올려서 수납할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이제 오븐이 빌트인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리하시기에 너무나도 편리하시다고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요. 오븐으로 여러 가지 조리를 하시기에도 너무 좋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하부장 수납 공간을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역시 신축 아파트 그리고 brand value가 있는 아파트이니만큼 굉장히 수납 공간을 잘 활용한 모습이 굉장히 인상적입니다. 보시면 이런 식으로 이중으로 넣을 수 있게끔 마련되어 있고, 안쪽에는 이제 밥솥을 넣을 수 있는 자리가 따로 있어요. 공간 활용이 아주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곳은 주방과 연결된 세탁실 및 창고로 쓸 수 있는 공간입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배수구도 바로 마련이 되어 있고요. 세탁기 구멍을 넣을 수 있게 마련이 되어 있고, 이쪽에다가 이제 세탁기를 배치하시면은 굉장히 편리한 동선으로 이용 가능할 것 같고요. 여기 에어컨 실외기를 이제 설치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보시면.
네, 위아래로 실내기의 온도가 이제 빠져나갈 수 있게끔 이렇게 세심하게 배려한 게 눈에 보이네요. 네, 파라곤 아파트 잘 보셨나요? 네, 지금까지 고덕 파라곤 아파트 27평형 현장이었고요. 이 영상을 보시고 많은 분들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은 이부자리TV 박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